다음 거 욕이 입에 밴 사람. 아.
미안. <laughs>
<laughs> 아하, 이게 여기 입에 뱀. 뭐 본인은 그렇다 치고 남자친구가 여기 입에 배 있어. 그러면 어떻습니까? 남자친구가 <laughs> 밤에 우리만의 욕은 괜찮다.
낮에요, 밤에요?
어, 네가 그 얘기하고 있잖아요.
아, 돼지 냄새가 진짜! 뭘 뭐라고 하는 거야?
야, 이 클릭! 클릭! 마음껏 클릭. 아, 네가 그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. 밤이냐고 낮이냐고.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여성분 욕하고 그러면 별로 좀 안 되지.
아, 존나 맛있다, 이것도요?
어, 그건 지금 거의 진짜 일진이야. 방금 와, 존나 맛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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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.
아, 존나 맛있어. 싹싹김치! 왜?
이게 뭐야. 나는 그거 한번 보고도 정 떨어진 적 있거든. 어디 뭐 주차 뭐 할 땐가 그냥 약간 승질내는 거야. 아, 이거 뭐야, 한 거야 뭐 이렇게 했는데 그것만 보고도 바로 어, 어우, 바로 좀 그렇더라고.
어, 그럼 뭐라 그래요?
아, 예의 있게 하는 걸 좋아해. 어, 이게 아, 내가 아니요, 거기서는 말 못하겠어.
아, 아니, 그러니까 거기서 뭐라 그래요? 그 상대가 욕하면은 하지 말래요?
거기서 말 안 하지.
그냥 쫄아버려요?
아니, 아니, 아니 이거지 그냥. 아, 이렇게 속으로 이제 마음 속으로 이제 마이너스 몇 점 이제 깎는 거지.
아, 뭐야?
마이너스 몇 점? 게임이에요, 그것도?
어, 호감도 호감도 작 떨어져. 표정이 이거에서 여기서 이거 되면 이제 이거 되면 이제 그 여자친구는 이제 연락 안 오지 이제.
어? <laughs> 뭐야? 아?
어, 아니라서.
근데 평소에는 욕을 안 하는데 이렇게 싸우다가 그 화가 그 상대한테 갈 때 있어요.
어.
뭐 종업원이나 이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우리 이렇게 얘기 싸운 거야.
아, 그렇지. 여기 하다 이게 너한테까지 튀는. 아, 종업원한테까지.
싸우다가 아 왜 안 주세요?
아, 그런 식으로.
이렇게. 네.
아, 우리끼리 싸우다 말수가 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뭘 잘못했는데. 그래서 못 드시겠어요? 안 먹어! 야! 아, 뭐야? 아, 화가 나가지고 미쳐가지고 지금.
또 식당이야?
네.
아.
아, 네가 그랬잖아요. 아, 종업원한테 그러다며.
나 이미 몸에서 닭갈비 냄새 나는 것 같아.
아니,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니, 내가 무슨 돼지고기 냄새나 그러면 차라리 그냥 그래 개그나 닭갈비는 왜 나는 거야?
와,
제가 닭갈비 먹으러 자주 다녀서.
<laughs> 이게 뭐야?
와.
다음 거.